이재명 대표가 계속 대장동 개발업자들 증인으로 출석을 계속 하라고 했는데 다섯 번 안 나와가지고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부과되는데 이의 제기해가지고 과태료도 좀 안 내고 있잖아요.
음. 네, 뭐, 네. 네. 네.
근데 그 최측근 중에 최측근한 정진상 부실장, 아니 이분도 지금 증인을 어제 안 나갔어요. 근데 그 이유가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치과 예약이 잡혔다고 안 간다고 하는데 법원이 이렇게 무시당하고 치과가 법원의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치과.
어저께 이재명 대표가 계속 지금 대장동 그 개발업자들 증인으로 출석을 계속 하라고 했는데 다섯 번 안 나와가지고 과태료까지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부과되는데 이의 제기해가지고 과태료도 좀 안 내고 있잖아요.
음. 음. 네, 뭐, 네. 네. 네.
그랬더니 법원에서 나오지 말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그 최측근 중에 최측근한 정진상 전 실장, 부실장, 아니 이분도 지금 증인을 어제 안 나갔어요. 근데 그 이유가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치과 간다고.
치과 가야 되는데 치과 예약이 잡혔다고 안 간다고 하는데, 아니 근데 변호사님, 치과 예약 잡히면 안 가도 되는 겁니까?
아니 너무 네. 뭐 어떻게 강제로 끌어올 수는 없으니까 뭐 아프다는데, 예, 아프다는데 뭐 뭐라고 하겠습니까만은 사, 사유가 그건 재판부가 판단할 일이긴 합니다만은 보통 이제
아, 나 진짜 나는 아, 또 나나 말 조심해야 되는데 또. 아, 이게 사유서가 돼요? 임플란트를 했는데 임플란트를 했는데 임플란트 관련된 치과 예약이 잡혀 있어서 안 간다.
예, 예, 예.
임플란트 시술이 잡혀서 가, 안 가는 것도 아니고 임플란트를 시술을 했는데 관련된 예약, 치료 예약이 잡혀 있어서 못 가, 못 갑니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공판 날짜는, 재판 날짜는 이십 몇, 며칠이다, 이십이 일인가 이 일인데 그래서 그날도 안 나가고 자기가 날짜를 정했어요.
또 그날도 안 나오겠죠. 예.
이십오 일로.
아니 근데 예.
그날 가서 또 그렇게, 그렇게 한다면서요. 또 증언 거부한다고.
증언 거부한다고. 예.
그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정말 황당한 게 뭐냐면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에 단군 이래 최대의 치적이라고 얘기했던 게 뭐예요?
대장동요.
대장동 사업이잖아요.
예.
그러면 누구보다도 제일 잘 알고, 알고 있을 것이고 그 당시 성남시 정책실장으로서 어찌 보면 이재명 대표와 성남시에 관련해서 제일 많이 아는 사람이 정진상 실장이잖아요. 이거 공인된 측근이잖아요, 이재명 대표의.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제일 잘 알 사람들인데 가서 증언하는 게 그렇게 불편할 일인가요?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가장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분명히 말했잖아요. 저는 아직도 한번 물어보고 싶긴 해요. 본선 가면 정말 어, 성남 대장동 사업이 정말 단군 이래 최대의 치적 사업이라고 지금도 생각하는지 저는 그 부분 다시 한번 진짜 한번 국민의힘 후보나 아니면 다른 뭐 당 후보가 대선 토론에 있으면 한번 여쭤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 그렇게 자랑스러운 일이면 가서 그냥 어 그때 이렇게 이렇게 잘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일 아닌가요? 증언 아니 피고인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증언하러 가 예, 증인으로 그냥 증언하러 가는 거잖아요.
증, 증인이잖아요.
뭐 증언을 잘못 뭐 위증의 소지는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냥 있는 기억나는 대로 사실대로만 얘기하고 오면 되는 부분인데 왜 이렇게 회피하고 오히려 이거 사법부를 무시하나? 약간 저는 그런 생각조차도 들더라고요.
근데 법원이 이렇게 무시당하고 치과가 법원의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치과가 <laughs>
제가 보기에는 치과가 법원, 법원의 위에 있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이고 이렇게 치, 법원이 무시당하고 있, 있는 상황인데도 법원이 그냥 이거를 그냥 다 용인해주고 어, 이런 상황인데도 법원이 그냥 가만히 있다는 거는, 아, 이게 이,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오니까 이재명의 최측근이니까 이분, 이분 이를 보존해주기 위해 가지고 이를 이 치료를 치아 치료를 잘 보존해주기 위해 가지고 다 배려해준다는 그런, 아, 그렇게 사람들이 비아냥거려도 할 말이 없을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아니 그, 아니 그러니까 진짜 저는 본인들이 예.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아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현, 현역 국회의원 신분이라고도 해요.
음. 음.
그러면 이분 이분도 강제구인 안 할 건가요? 민간인 수준이고 지금 이사, 이분은 지금 보석 중이에요.
보석, 보석 중이잖아요.
예, 다른 재판에 원래 피고인으로 지금 재판을 받다가 이게 이제 지금 재판이 길어지면서 지금 보석으로 나온 상태인데 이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계속 그냥 안 한다고 하면 그냥 법원에서 넘, 그냥 넘어갈 것인지.
그러니까 무법천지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사실은 많은 부분에서 이미 법이 무력화가 됐고, 어, 그런데 이제 집권까지 하게 내, 되면은 어떤 세상을 보, 볼지를 사실 이미 다 이제 보고 있는 건데, 이런 세상을 만들지 말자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다음 주에 이제 삼십 일에 국회에서 과방위에서 와이티엔 청문회를 합니다. 와이티엔, 예, 와이티엔 청문회 뭐냐면, 와이티엔은 이제 민영화됐기 때문에 민간 회사예요.
와이티엔 청문회
민간 언론사예요.
민간회사죠.
근데 전 세계 민주주의 국가에 민간 언론사의 주요 간부들, 뭐 사장까지 다 불러가지고 뭐 어떤 장면이 펼쳐질지 뻔하지 않습니까?
예.
압박하고 사실상 언론 장악하겠다는 거죠. 근데 그 뭐 명분은 민영화 과정에서의 뭐 그런 걸 따져보겠다라는 것이지만, 결국은 그거 어 원래 우리가 뭐 사실상 언론노조 통해서 장악하고 있는 거였는데 이게 민영화돼서 이제 우리 게 아니니까 이거를 압박하고 협박하고 장악하겠다, 이제 그런 의도거든요. 근데 그런 일들이 이제 의회 권력만 가지고서도 무소불위로 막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이거 막을 수, 도리가 없어요. 옛날에는 서로 지켜야 될 선이 있고 금도가 있기 때문에 안 하던 거였는데, 지금 이 이재명 민주당은 그런 게 없으니까 탄핵 막 삼십 번 하고 예산도 마음대로 그냥 그 국회가 그냥 예산을 좌지우지 해버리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잖아요. 거기다 이제 대통령 탄핵되고 난 다음에는 더욱더 거칠 게 없어요, 지금. 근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열리면은 어떻게 되겠느냐. 그래서 반이재명, 반이재명 왜 이재명 얘기만 하냐고 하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가치가 그게 완전히 이제 붕괴될 것 같으니까 이제 그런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 경선이 정말 중요하다. 이게 좀 크게 생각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국가대표 선발전 하는 거예요. 어느 팀과 붙으려고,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되는 그 팀과 붙으려고 국가대표를 뽑는 경기인데, 여기서 지나쳐가지고 사람이 다쳐나가고 뭐 쓰러지고 이렇게 되면 그 어떻게 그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경선을 정말 그런 마음으로 치르자. 서로 같은 팀이라는 마음으로 치러서 그래서 반드시 그 경기는 이겨야 된다. 그다음, 그다음에 올 경기는 이겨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후보들께, 모든 후보들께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티비조선 단독 보도로 좀 알려진 내용이 있는데, 자, 이재명 대표 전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이런 방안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기획재정부에 있던 예산 편성권을 대통령실로 가져오겠답니다.
아 정말.
아, 그래서 대통령실이 예산 편성권까지 가지고 가겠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총통이죠, 총통.
아니 이거 <laughs>
그러니까 국회가 입법권 갖고요, 예산 편성권 갖고요, 자, 행정권 다 갖고요, 이제 거부권도 이제 무력화되는 거고요, 다 갖고 가는, 가는 겁니다.
예. 아니 예산 부서를 독립된 청으로 독립을 하자고 하면 제가 거긴 찬성을 하겠어요.
네,
정치적 중립성이 보장된 정말 정치의 영향을 받지 않고 예산 뭐 아니면 독립된 어떤 기관으로 뺀다고 하면 제가 그 부분까지는 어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을 하는데 대통령실에서 는다는 거 이거 한번 내, 내가 예산 짤 거야 대통령실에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모든 퍼주기, 퍼주기, 포퓰리즘 예산 모든 거 기재부가 많이 반대하잖아요.
예. 예. 예.
본인이 집권을 하더라도 기재부 관료들은 반대할 가능성이 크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 다 원천 봉쇄하고 대통령실에서 모든 예산을 다 짜가지고 본인이 하고 싶은 예산 다 마음대로 다 하겠다는 거죠.
음.
더 웃긴 거는 개헌까지 하겠답니다. 개헌까지 해가지고 국회가 예산 심의 삭감만 할 수 있잖아요.
네.
증액까지 하겠답니다. 증액까지.
그러니까 삼권 분립이 완전히 무너지는.
아.
그 삼권 분립은 아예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요 개헌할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개헌을 한다면 자신이 오 년 이상 할 수 있는 쪽으로 개헌을 하고 싶은 것이지 정말 원래 우리가 지금 개헌을 하려는 취지가 뭡니까? 대, 대통령의 제왕적 대통령제를 우리가 지금 바꿔야 된다 해가지고 제왕적 대통령제를 변화를 그 권한을 축소하기 위해서 지금 개헌을 하자는 취지잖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지금 대통령의 권한을 더 강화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이게 지금 개헌의 방향과 맞는 거예요? 오로지 그냥 본인이 대통령 되면 다 누리겠다는 거예요. 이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아니라 만 퍼센트도 누리겠다는 것이고 이게 진짜 앞으로는 국민들한테는 내란 종식 외치면서 뒤로는 그냥 독재 정권 만들겠다는 것밖에 뭐가 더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적 다 죽여. 내란 종식 시켜야 되니까 내, 어, 내가 정권 가져가야 돼. 내가 권력 잡아야 돼. 그다음 내란 종식 해야 되니까 아 적폐청산 시즌 투로 가야 돼. 그다음에 어, 예산권도 내가 가져와야 돼. 지금 다수당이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예산, 국회가 예산 감액권뿐만 아니라 증액권까지 다 가져가야 돼. 그럼 뭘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그 티비조선 단독 보도인데 이게 아, 이재명 대표 측에서 아마 검토를 하고 있는 내용인데 음,
뭐 안 한다고 하겠죠. 지금 물어보면.
뭐 그렇다고 하, 아니요, 그, 진짜 이걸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아니 그런데 만약에 진짜 돼버려요. 국회에서 누가 막아요? 이거 없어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냥 정부 조직법 바꿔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냥.
그리고 일부 일부 의원들 옛날에 그런 일이 많았었잖아요.
예.
정권 넘어가면 일부 의원들이 뭐 약점 잡아가지고 입당시켜가지고 그럼 이백 석, 몇, 몇 사람만 데려가면 이백 석 넘어가 버려요.
음.
그러면 개헌할 수 있는, 있는 거잖아요.
아,
음.
그럼 개헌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어떤 어, 칼럼을 봤더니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다 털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없애면 되죠, 법을.
법을 없애면 돼요.
예. 허위 사실공표, 배임 다 없애면 되죠.
그리고 또 어떤 제가 법조계 굉장히 유명한 분한테 대화를 해봤더니 판사 탄핵시키고 뭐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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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다 사법, 사법 리스크도 다 날릴 수 있다고.
그렇죠. 이제 누가 이제 누가 막아요?
예.
막을 사람이 없지.
지금 그렇게 좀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건 제 의견이 아니고요. 예, 제 의견이
음.
아 제발 그러니까 그 중도층에 계시는 분들이 좀 저는 그런 생각을 좀 각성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게, 이 죽은 권력을 가지고 내란파리, 소위 내란파리에 그만 낚이셨으면 좋겠어요.
아닙니다.
미래 권력이 앞으로 뭘 할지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음. 음.
이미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냥 죽은 권력이에요. 그걸 가지고 내란파리를 계속 민주당에서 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그만 낚이셔야 한다는 거예요.
음.
진짜로. 앞으로 미래 권력이 뭘 할지를 진짜 두 눈 진짜 뜨고 이것을 우리가 감시를 해야지. 저는 왜 민주당이 집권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권력이라는 게 견제와 균형이 맞춰져야 되는 거예요. 힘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그 균형을 맞추는 데 있어서는 무조건적인 반대를 하, 해야 된다. 무조건적인 거부권만을 사용해야 된다. 이 말이 아니에요. 필요하면 여야가 협상도 해야 되고 서로 타협을 하고 양보할 건 양보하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건 맞지만, 지금 같은 경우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의회 상황이 이런 상황에서 행정부 권력마저도 지금 민주당에 넘어가 버린다고 한다면 누가 견제를 해요? 견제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진짜 무소불위의 저, 권력이 탄생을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민주당이 예를 들어서 문재인 정부 때도 백팔십 석을 차지한 적이 있었어요.
있었죠.
하지만 그때는 선이라는 게 존재했단 말이에요.
네. 이제 선이라는 게 있었죠.
선이라는 게 약 그 예를 들어서 약
그 안에 비, 비명계라도 있었죠.
예, 그리고 아니, 비문계죠.
비문계.
예, 그때 당시에는 친, 친문과 비, 반문, 아니, 비문이 있었으니까.
네.
그래서 야, 이 정도까지는 안 돼. 그리고 오히려 민주당에서 조금 과, 너무 과감한 입법을 하려고 하면 청와대에서 막았단 말이에요. 야, 그건 너무 지금 안 된다. 근데 지금은 아예 그런 거 자체가 존재를 안 하잖아요. 지금 민주당 자체가 그러잖아요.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잖아요. 근데도 지금 이것을 그냥 다, 당연히 내란 뭐 윤석열 정권 심판, 아니 물론 저는 처벌 받아야 될 부분이 있으면 처벌 받아야 되고요. 어, 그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는 사법부에 맡기면 됩니다. 근데 앞으로는 우리가 이 뭐 윤석열 전 대통령을 가지고 정치하는 거 아니잖아요. 앞으로의 권력은 다른 사람이 한, 한단 말이에요. 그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좀 진짜 지금 민주당에서 저는 어저께 이 뉴스 보고 되게 충격 먹었거든요.
음.
와, 이건 진짜 이제는 눈치도 안 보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상당히 좀, 좀 우려스럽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예산, 예산 편성권을 대통령실에 이관하는데 기재부를 개편 계획하는 가안을 저희가 단독으로 입수를 했습니다. 그 예산실이 세제실과 경제정책실과 재정정책을 이렇게 통관하는데 이걸 대통령실로 가져가는 거죠.
아니 이게 제가 예전에 어떤 그 지방에 있는 지검장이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이제 자기가 정치를 하고 싶어, 지검장 이후에. 그러니까 원래는 총무부서가 원래 총무과에 행정부서에 따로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것을 지검장 비서실로 올린 거예요.
지사실 옮기겠죠. 예, 예.
그래서 예산을 검찰의 지검장한테 가는 그 일정 부분 예산이 있단 말이에요. 지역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지검장 이름으로 무슨 뭐 봉사라든지 있어요.
보내주는 거 있어요. 예.
그런 그 금액들이.
있어요, 있어요.
그걸 자기 어, 지검장 비서실로 그걸 끌어당겨가지고 그런 식으로 돈을 써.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 뭐 장학금도 주고 좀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조금 조금 쓴 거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일에 쓰는 건데 이제 그 한번 자기 솔직히 사, 생색내기용이잖아요.
예, 예.
지금 마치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니까. 예산실을 대통령실을 가져가면 자기 마음대로 쓰고 싶은 데서 쓰는 거예요.
다 쓰는 거죠.
예.
그래서
아니 대한민국 예산이 자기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필요한 곳에 재정을 투입하겠다는 건데 결국 그런 거잖아요. 지금까지 뭐 그 기재부에서 반대해서 못했던 뭐 그런 여러 가지 사업들 있잖아요. 이재명표, 기본소득, 이재명표.
예, 문재인 정부 때도 그 당시 김동연 경제부총리가 뭐 이것저것 해서 뭐 반대하면서 충돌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이제 그거 이제 싹부터 자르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우리 당이, 저희 당의 이제 후보가 결정되면 제일 중요한 것은 이렇게 정말 무시무시한 일들이 이게 벌어질 위기인데도 사실 이제 잘 알려지지 못한 측면이 있거든요. 이제 이거 왜 이제 안 되느냐라는 것을 국민들께 얼마나 잘 알리느냐. 저희는 지금 스피커가 없기 때문에 점점 더 기울어지고 있는 측면이 있어요. 민주당은 삼 년 전부터 이재명 대선 후보가 사실상 결정됐고 어떤 얘기를 해도 대선 후보급의 것으로 정책 뭐 얘기해도 다 이제 그 받아 저, 아, 알려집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아직 후보도 없고 당대표의 스피커도 뭐 이재명 대표만큼 되지가 못하죠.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해도 그만큼 내 파괴력이 없는 거예요. 근데 대선 후보가 결정이 되고 나면 그 스피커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 효과적으로 얼마나 알릴 수, 알리, 알릴 수 있느냐. 그 다음에는 우리는 뭘 하겠다라는 걸 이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하는 얘기가 국민의힘은 뭘 하겠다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민주당은 뭐라도 하겠다고 하는데 그게 거짓말이든 뭐든 하여간 뭘 하겠다라고 하는데 국민의힘은 이재명 반대 얘기만 해가지고 되겠습니까? 굉장히 뼈아픈 얘기거든요. 근데 이 부분도 이제 사실은 지금까지 할 수가 없는 그런 측면이 있었고 탄핵이 국면이었고 또 후보가 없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그 얘기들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국민들께 알리느냐, 이게 저는 승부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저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